최근 몇 년 사이 개인 기술의 세계는 점점 깊은 전환기에 들어서고 있고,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익숙한 스마트폰 시대의 황혼에 비유하기 시작했어. 대다수 일반 사용자에게 스마트폰이 없는 세상은 아직도 공상과학처럼 느껴지지. 그런데 지구에서 제일 큰 테크 기업들 내부에서는 스마트폰을 이을 후계기기를 찾으려는 시도가 이미 여러 해 전부터 조용히 진행돼 왔어. 스마트폰은 현대인의 삶에서 거의 떼어낼 수 없는 존재가 됐잖아. 연락수단이면서 일하는 도구이고 전자지갑이고 내비게이션이고 카메라이자 디지털 세계로 들어가는 열쇠고 동시에 개인의 정체성의 일부이기도 해. 그래서 과거에 스마트폰을 대체하려던 시도들이 다 실패했던 거야. 시장은 매일 쓰는 기기보다 기능이 떨어지는 물건을 받아들이지 않았거든. 핵심은 이거야. 스마트폰의 대체품은 그냥 새로운 가젯 하나로는 절대 안 돼. 사람과 기술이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뿌리부터 바꿔야 해. 삼성 연구부서와 가까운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삼성은 지금 산업이 드디어 그 임계점에 도달했다고 보고 있대. 그리고 최근 몇 년 동안 삼성은 꽤 대담한 개념을 조용히 준비해 왔다고 해. 세계 최초로 스마트폰을 보조하는 수준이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스마트폰의 직접적인 경쟁자, 더 나아가 스마트폰의 역할 일부 혹은 전부를 대체할 수도 있는 스마트링을 말이야. 삼성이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흔적은 최근 몇 년 동안 미국, 한국, 유럽에 제출한 수십 건의 특허에서 찾아볼 수 있어. 문서들에는 얼핏 들으면 거의 공상과학 같은 장치들이 담겨 있거든. 생체 센서를 내장한 반지, 초소형 프로젝터, 제스처 인식 시스템, 촉각 피드백, 그리고 클라우드 컴퓨팅과의 상시 연결 같은 것들. 개발에 참여한 엔지니어들 말로는 이게 흔한 웨어러블 액세서리가 아니라 완전한 컴퓨팅 노드이자 사용자의 개인 생태계 중심이 되는 장치라는 거야. 블룸버그, 니케이 아시아, 코리아 헤럴드 같은 유력 매체들도 삼성의 포스트 스마트폰 장치 투자 확대를 여러 번 언급한 적이 있어. 여기서 포스트 스마트폰이라는 건 평평한 화면 중심의 전통적인 기기 시대, 다음을 겨냥한 장치들이란 뜻이지, 분석가들 눈에는 투사 기능이 있는 스마트링이라는 아이디어가 그 장기 전략에 딱 맞아떨어진다고 해. 삼성이 추구하는 핵심 발상은 이거야. 고정된 물체로서의 물리적 화면은 점점 필수성이 줄어들고 있고, 미래는 필요할 때만 나타났다 사라지는 인터페이스의 시대가 된다는 거. 삼성이 오랫동안 연구해온 투사 기술은 손바닥이든 책상이든 벽이든 심지어 방향성 광장 같은 방식으로 공중 공간에까지 거의 어떤 표면에도 이미지를 띄울 수 있게 해준대. 여기에 항상 손에 끼고 있는 반지가 손의 움직임, 제스처, 손가락 위치를 계속 추적해주면 디지털 콘텐츠와 상호작용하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이 만들어지는 거지. 사람은 화면 없는 화면을 갖게 되는 거야. 유리 직사각형을 손에 들고 다니는 대신 제스처나 시선 혹은 음성 명령으로 활성화되는 방식으로 말이야. 내부 소식통들에 따르면 삼성은 이걸 역사적인 전환점으로 보고 있대.
왜냐면 사람을 디지털 시대의 가장 큰 의존에서 풀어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거든. 바로 항상 폰을 손에 들고 있어야 하는 필요 말이야. 특히 요즘은 스마트폰이 주의를 다 빼앗고 집중을 흐트러뜨리고 현실과 디지털의 경계를 흐리게 만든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늘고 있잖아. 그런 흐름 속에서 이 변화는 더 중요해지는 거지. 그리고 삼성은 이 여정을 맨땅에서 시작한 게 아니야. 삼성은 갤럭시 스마트폰부터 스마트워치, 무선 이어폰, 태블릿, 그리고 AR, XR 확장현실 프로젝트까지 세계에서 손꼽히는 종합적인 생태계를 갖고 있어. 게다가 디스플레이, 반도체, 센서 같은 분야에서 엄청난 강점도 있지. 삼성은 오래전부터 선도적인 위치에 있었고 수년 동안 폴더블, 투명 디스플레이, 초소형 프로젝터, 제스처 제어 같은 걸 계속 실험해 왔어. 그중 상당수는 대중적으로 상용화되진 않았지만 전직 직원들 말로는 그런 시도들이 지금의 혁신적인 스마트링 프로젝트의 기반이 됐다는 거야. 삼성의 비전에서 이 반지는 완전히 독립된 단말이라기보다 클라우드와 집안의 기기들, 몸에 착용한 가젯들 사이에 계산 능력이 분산된 생태계에서 열쇠 역할을 해. 한국 산업계 소식통들에 따르면 삼성은 이 프로젝트를 애플의 프리미엄 스마트폰 지배력과 샤오미, 화웨이, 오포 같은 중국 플래그십들의 압박에 대한 전략적 대응으로 보기도 한대. 스마트폰 시장은 이제 혁신이 진화 수준으로만 남은 단계잖아. 카메라 더 좋아지고, 칩 더 세지고, 화면 더 밝아지고, 근데 기기의 형태는 거의 안 바뀌지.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빅테크들은 익숙한 틀 밖에서 출구를 찾아야 하는 거야. 애플은 공간 컴퓨팅과 헤드셋에 베팅하고 중국 업체들은 투명 기기나 모듈형 같은 실험을 하고 있어. 그리고 삼성은 분석가들 말로는 극단적인 소형화와 기술을 일상에 녹여버리는 방향을 택한 거지. 사용자가 기기에 주의를 빼앗기게 만드는 대신 기기가 조용히 서비스를 제공하고 정말 필요할 때만 모습을 드러내게 하는 것. 관계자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삼성의 스마트링 프로토타입은 이미 존재하고 내부에서 꽤 적극적으로 테스트 중이라고 해. 다만 아직 완성품까지는 거리가 있어. 가장 큰 과제는 배터리 지속시간, 발열, 그리고 투사 품질이래. 반지처럼 작은 몸체 안에 안정적으로 이미지를 쏠 만큼 강한 모듈을 넣는 건 지금까지 누구도 이 규모에서 제대로 풀어본 적 없는 기술적 난제라는 거지. 그래서 삼성은 하이브리드 아키텍처에 베팅하고 있어. 일부 처리는 기기에서 하고 나머지는 초저지연으로 클라우드에서 처리하는 방식. 이렇게 하면 반지 안에 하드웨어 요구를 크게 낮추면서도 스마트폰에 준하는 경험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야. 사용자 인터페이스도 삼성이 특히 신경 쓰는 부분이야.
스마트폰은 화면을 직접 터치하지만 스마트링은 완전히 다른 철학이 필요하잖아. 손가락 제스처, 손의 미세한 움직임, 음성 제어, 심지어 시선 추적까지 결합해서 하나의 통합 시스템을 만든다는 거지. 엔지니어들이 말하는 최종 목표는 디지털 세계와의 상호작용을 자연스럽고 거의 보이지 않게 만드는 거야. 일상에서 손을 살짝 움직이거나 고개를 돌리는 것처럼 말이지. 그리고 투사 기술이 핵심인 이유는 정보와 이미지가 사용자가 편하다고 느끼는 어디에든 나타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야. 하나의 기기에 묶여 있는 게 아니라. 현재로서는 삼성도 출시 시점이나 공식 사양을 공개하진 않았어. 하지만 소식통들에 따르면 이런 개념을 대중 앞에서 처음 공개 시연하는 장면이 앞으로 몇 년 안에 나올 수도 있다고 해. 이건 대중형 제품이라기보다는 방향성을 보여주는 제품이 될 가능성이 크고, 예전에 삼성이 폴더블을 초기에 선보였던 방식과 비슷할 거라는 얘기도 있어. 분석가들 의견은 대체로 같아. 삼성이 이 기술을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수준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날 거라는 거지. 스마트폰이 당장 사라지진 않을 거야. 하지만 점진적인 이동이 시작될 수 있어. 사용자의 지속적인 주의나 손에 들고 있어야 하는 물리적 존재를 요구하지 않는 기기들로 말이야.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지금이 버튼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넘어가던 전환에 맞먹는 새로운 기술 혁명의 문턱이라고 보기도 해. 대중시장에 진짜로 맞는 편리한 스마트폰 대체해법을 처음 가져오는 회사는 경쟁 우위를 얻는 수준을 넘어 다음 세대 개인 기술의 형태 자체를 정의하게 될 거야. 그리고 삼성 내부에서 새어나온 정보들을 보면 이 경쟁에서 뒤처질 생각이 없어 보이긴 해. 만약 투사형 스마트링이 정말로 폰의 역할, 인터페이스, 개인 비서 역할을 작은 반지 하나에 담아서 언제나 손에 존재하는 형태로 구현해낼 수 있다면 우리가 익숙한 스마트폰은 그저 과도기 기술로 남을 수도 있어. 그렇게 되면 사람과 디지털 세계의 상호작용 방식은 근본적으로 바뀌겠지. 그리고 스마트폰의 후계자를 찾는 경쟁은 사실 오래전부터 시작됐던 거야. 다만 대중의 눈에 잘 띄지 않았을 뿐. 이 영상에 대한 의견은 아래 댓글로 남겨줘. 재밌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다음 영상 기다리려면 구독도 꼭 해줘.